아! 아! 아, 카메라 각도 잘못 맞췄어. 아, 컷! 아! 너 무인도야! 컷! 그렇지! 좋았어요. 인트로 완벽했고요. 아우, 등 베겨서 혼났네 아주 그냥. 아, 여러분, 저희는 섬에 다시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제가 짐을 옮기는데 약 한 시간이 걸렸어요. 왜 그렇게 오래 걸렸냐면은, 보시면은 이게 짐이 약 아, 이백 킬로그램 정도가 되거든요. 지금 요것만도 제 무게만, 제 몸무게보다 많이 나가. 저게 한 육십 킬로그램가 넘게 나갈 거예요. 육십, 칠십 킬로그램 나갔고, 이것도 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물마다 지금 십육 킬로그램씩 이렇게 또 세 통, 네 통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렇게 막 하면은 거의 이백 킬로그램 가까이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이제 배를 정박할 수가 없어가지고, 섬이 조금 큰 편이거든? 섬 반대편에다가 정박을 해줬어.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제가 손이 벌벌벌 떨리거든요. 어, 이거 옮긴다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가 진짜 사람이 아예 없는 섬이에요. 그러니까 민가도 없었던 완전히 싼 무인도. 지금 요쪽에 텐트 칠 데가 여기 한 군데밖에 없어요, 섬. 어, 그리고 건너편의 섬은 사람이 조금 사는 섬이어가지고 제가 다 보이거든요. 안전합니다. 빨리 해가 질 수도 있으니까 우리 빨리 먼저 텐트부터 똥 까는 내일 만들게. 똥 깐 자리 외워뒀어. 똥 깐 여기야. 딱이야. 어. 샤워장? 야, 근데 여기다가 똥 까면 안 되면 여기다가 샤워해도 되겠다, 야. 와, 여기다 똥 까나고 여기 샤워장 할까? 근데 나 샤워 안 할 생각임. 네, 맞아요. <laughs> 샤워할 생각 일도 없음. 네, 네, 네. 나 너무 배고파. 난 왜 맨날 섬 가기 전에 밥을 안 먹게 돼. 섬 가서 밥 먹고 배 아플까봐. 장갑을 끼고 텐트 치기 먼저 할 거예요. 왜냐면 텐트를 저희가 칠 건데 텐트를 여기다가 칠 거거든요. 저희 올 때 항상 여러분 안전하셔도 되는 게 막 이런 것도 다 챙겨 오거든요. 좀. 섬까지는 어떻게 가요? 여기는 개인 배는 못 와요. 개인 배가 정박할 수 있는 곳이 아닌데 제가 어떻게 부탁드려가지고 어떻게 온 거거든요. 여기는 개인 배로 오게 됐을 경우는 좀 위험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엄청나게 뭐가 많이 잡힌다 그랬거든요. 장갑 찾았어. 빰빰빠라밤 나스! 이렇게 평탄하자고 들어가줍니다. 저희는 살짝 캠핑 방송 느낌이야. 무인도 캠핑 방송. 나도 역캠하고 싶다. 방제 봤어요? 나도 역캠하고 싶다. 선장님 안 오면 어떡해. 아, 선장님한테 어, 선장님이 나 엄청 걱정해 주셔. 선장님이 항상 여기 길로 루트로 지나다니는 길이셔가지고 저 안전한지도 봐주신대요. 내일 천둥번개 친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토요일 날 때까지 물이 계속 많이 찰 거래요. 근데 물이 여기까지 끝까지 찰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걱정되기도 해요. 그리고 물 빠졌을 때 옆에 섬이랑도 이어지니까 옆에 섬에서도 낚시 한번 해보고, 또 여기서도 그 포인트 알아놨거든요. 낚시 한번 해봅시다.
평을 살짝만 맞춰둘게요. 요쪽부터 이렇게 물이 안 찰 거라, 물이 안 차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아마 물이 적게 차면 여기까지 차고 많이 차면 여기까지 찬단 말이에요. 딱 요쪽까지. 그래서 조심해야 돼. 여기 주변에는 텐트 칠 데가 이 섬에는 여기 밖에 없어요. 그래서 근데 여기 밖에 없는데도 물이 많이 차면 여기 끝까지 다 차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물이 많이 안 찬다니까 여기다가 치는 건데 토요일부터 물이 더 많이 들어온대요. 그래가지고 몰라. 하다가 우리 대피해야 될 수도 있어요. 몰라. 여기 좀 위험해. <laughs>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위험하면 산에 올라가면 되니까 우리만 살면 되지 뭐. 텐트 버리고 가야지. 그치? 그리고 따로 여기가 자갈밭이어서 물길도 안 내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저번에 느꼈어. 쓰레기는 조금씩 모아서 담아야 돼. 너무 힘들어. 한 번에 하루에 하니까. 그죠? 몰라. 지금 물이 우선 여기까지 차요. <laughs> 근데 물이 많이 차면 여기까지도 차요. <laughs> 그래서 몰라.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 우선 보시면은 물 보이시죠? 물이 차는 정도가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언제까지 차는지. 근데 이 시, 그 저희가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위험해요. 그래서 우선 다행히 저희는 토요일 날 나오거든요. 진짜 다행이기는 한데 선장님이 여기가 괜찮을 거라 그랬으니까 한번 믿어보고 진짜 위험하면은 짐 버리고 산 위로 올라가야지. 그 수밖에 없지, 그쵸? 우선 여기에 풀 자란 거 봐서 물이 정말 많이 찰 때는 여기까지 차는데 한번 지켜봐 봅시다잉.
어째 이번에도 작년 여름마냥 대피방송각이다. 나이스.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데뷔방송 할 수도 있지. 가능성은 있지. 박을 수 있거든요, 저희 지금. 택도 박자. 커피 흘리지 마. 커피 흘릴 일 아니야. 커피 흘리지 마. 나 진짜 아까도 벗고 싶었는데 요 건너편에 섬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가지고 못 벗었어.
날도 좋은데 설빙이나 가자. 키읔 키읔 키읔.
설빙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설빙을 여기서 어떻게 가요?
뭐야, 줄이 왜 이렇게 짧아? 야생동물 모르지. 여기는 진짜 사람 아예 안 살던 섬이어서 아유 불편하다 이거. 야생동물이 나올 수도 있겠죠? 기대 봐야지 한번. 뱀 나올까봐 나도 조금 걱정되기는 하는데 괜찮겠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두 하두 완전 하두 하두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두 하두 완전 하두 하두. 아, 감사합니다.